왜냐면 이런 카드가 많이 안 뜨잖아요, 여러분들. 서버 최초로 뜬 것 같습니다. 우리 주인님 에우제비우.
와.
오, 오버롤 봐. 와, 이쁘다.
와.
금각케미도 아닌데.
아니 금가격을 받으면 백오십이네요.
그치. 와.
이건 지푼 찍으면 저 세 개까지 골결까지 백오십 나오고,
예감 달았네.
예감 달린 제비는 진짜.
버르장머리 진짜 없다. 스탯이 와.
이거는 이제 드립.
점프 이런 게 백사십일. 야.
야.
와, 이게 진짜 능력치 개사기야. 원래 근데 제비 형님이 사실 모먼트 은카보다 이제 그 journeyman 금카 썼을 때 좋았거든.
맞죠? 뭐야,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
이거보다 더 좋은 거야. 차이가 많이 나.
아니 급여 일, 일 높은데 삼 차이네요?
어,
음, 무조건 이거는.
와, 근데 은카만 써도 좋긴 하겠다 이건 진짜.
그러니까.
몸싸움, 스태미나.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 정도 능력치면은 구카 봐야 돼, 구카.
그러네.
어, 사 정도 차이 나는 거만 가려면.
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금카가 되고 막 컬러 받고 사실 포르투갈 받으면서 지폰까지 막 다 찍어버리잖아?
아, 저기 위에, 위에 네 개 다, 다 백오십인데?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거 다 백오십 찍어. 여기까지.
와.
와, 마,
여기서 문득 궁금한 거,
모먼트 육 화? 아.
은카
막 팀 컬러까지 받고 나면은 얘도 저기 비빌 수 있겠는데? 그지 않냐?
이거 어떻게 보신 거예요, 이게?
아, 그냥 봤어요. 예. 어, 아무튼간에 예.
그냥 봤어요, 뭐.
아, 근데 피, 피곤할 만해요.
예, 그냥 그냥 봐도 되나요?
어, 네. 아, 네.
아, 피, 피곤할 만해. 오래
아, 네.
궁금하니까.
했기 때문에 푸 형 지금.
어. 에우제비우 리뷰를 한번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르투갈 근데 팀 컬러 뭐 봤지? 봐봐. 아, 짧게 드리블.
짧게 드리블.
아,
네.
아, 그래서 아까 드리블 높았구나.
아 드리블이 높았구나.
저기 메뉴.
메뉴 아 이제 이버?
지난 시즌 거. 방송할 때
제비.
그냥 가면 되지.
우와!
우와.
와, 쉣!
와.
오, 존나 빠르다 진짜.
와. 개빨라.
와, 상대 키커 안에서 골인데. 됐다. 와, 예감.
야, 이건 다르다. 진짜 다르다.
채팅창. 근데 금카인 걸 감안해야지. 네, 저희 감안하고 보고 있습니다.
아, 어.
예.
예, 그 정도 능력치가 나오는지 보고 있는데 나오긴 하네요 지금까지.
와.
끝.
어?
<laughs> 끝! 끝!
이거
와.
끝이라니깐요?
아니, 아니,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아니,
예, 저건 이제 여러분 쌤백을 잡고 예측을 해야 돼요. 퍼터 방향을.
그러니까
아, 미리 가 있어야 되는구나.
근데 상대가 방금 가만히 있었잖아요. 그럼 끝이에요, 그냥.
아, 오, 씨.
끝.
그냥 포토는 안 쳐줄게요, 그냥.
음.
아까비.
어, 매너까지 좋다.
아.
취징 났겠다.
와, 근데 이거 예측했는데 못 막았다.
우와! 우와, 진짜!
와, 씨. 아니, 방금 상대 예측했거든요, 수비가?
아니, 존나 빠른데?
나갔다.
아니.
상대방 닉네임 억까 그만했으면.
<laughs> 억까 당했다 생각하겠다 저거는.
아, 사실 이거 맞지?
그치?
이거는 억까가 아니긴 한데 이게.
상대방 닉네임 빅민이다 거의 진짜.
어,
억까 그만했으면.
와, 아니 퍼터가 진짜 말이 안 된다 근데 확실히.
아 이거 뚫, 뚫을 수 있었어 솔직히.
아, 진짜.
맞아요.
이거 진짜 이거 달렸으면 뚫었는데 한번 봐줬네.
맞아. 인정.
와, 톱에 제비 쓰고 날들로 투톱 쓰면 그냥 끝나겠다.
빵! 빵!
와,
아 진짜 이거 오버하는 게 아니고 존나 빠른데?
아, 피곤하셨네.
거의 다르긴 해요, 맞죠?
와!
와, 쉽게 한다.
너 지금 장난해?
네?
방금 어떻게 한 거야?
뭐가요? 뭐가, 뭐가, 뭐가요?
<laughs>
뭐가요?
어, 되게 쉽게 한다.
아니,
아니 근데 보법이 달라 진짜.
아니, 발이 안 보이는데. <laughs> 그렇다고 치기에는.
근데 그렇다고 막 씨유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을걸요?
그러니까요.
이 상황 써보세요 한번. 비슷할 거예요. 아, 됐다, 제트. 근데 이게 너무 빠르다. 아, 진짜 방금 수비랑 한 세 발 뒤에 있었거든요?
아니 아니 뭐야?
아, 너무 빠른데?
아니, 솔직히 방금은
아니 눈에 보이는 거로 그냥 좋아 진짜. 아
안 될 줄 알았어요, 방금은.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았는데 갑자기 막 사이렌 울리니까 갑자기 번개처럼 되는데?
<laughs>
이거 좀 이씨.
그냥 와, 센스 봐라. 야, 파워슛 보여주나? 아, 이거 파워슛 에바지.
뭐야 아바타야 뭐야? 아바타야?
와, 진짜 불안 지금 파워슛 하자마자 손에 갔다 그냥.
아 제트디 제트디 보고 싶으시대.
음.
알겠습니다.
와. 어, 퍼터 씹혔지만 몸싸움.
아, 까비.
고장나시면 안 돼요 당신은. 당신은 허락 받으시고 고장나셔야 돼요. 너무 예.
시계 밥 안 먹어서 되겠네요 지금.
아, 키퍼 나와서.
아
키퍼 나와서 탄 겁니다.
시경님 본캐 구단가치가 어떻게 되셔?
한 전 이백 조?
이백 조.
와, 근데 출발 많이 했네.
됐다. 와.
와.
근데 이게 요즘에 잘 들어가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스탯 좋으면은 저기 더 멀리서 들어가요, 저게.
진짜?
더 멀리서 된다고?
근데 방금 좀 멀었거든요, 이것도?
어, 골대가 안 보이긴 했어.
방금 심지어 이거 제트에스도 아니고 그냥 S였어요, 맞지?
맞아요.
어.
게임 플레이 패치.
아, 이건 뭐. 키컨을 했나?
이거는 골대가 안 보였어요 처음에 때릴 때.
갈아해가면서 그런가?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 그, 아, 제 잘못.
예, 그거는 이, 이유가 있습니다 다.
아.
와! 이야!
와!
와, 존나 역동적이다. 와!
아니, 너무 빨라!
아,
아, 피케 아니에요?
아니.
아.
아, 뒤에 한번 보고 싶다.
아, 드리블 좋았다.
와!
와, 까비.
이거 파워슛 아니야? 거의 그, 그거 알지? 파워슛이 맞고 들어가잖아.
아, 맞죠, 맞죠.
그 느낌이었어 지금.
차죠? 근데 뭐 큐티 차지 않겠죠, 여기서?
막을 수가 없어요, 그거.
아까 D, 아, 제, S 한 다음 D야?
네.
그냥 D.
아, S 한 다음에?
네. 와, 이거 뭐냐?
가, 지나, 지나갈게요.
야, 칠십팔 분인데 이래.
그니까.
아, 근데 동작이 빨라가지고.
형님들 신규 시즌 반바스텐 오카 쓸만한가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막으시네?
궁금합니다.
지랄을 왜 이렇게 많아?
햄버거는 고기인데. 지나갑니다.
아, 상대.
아, 맞다, 이건.
아, 제트디.
상대 키컨을 먼저 왔어.
아, 아, 맞아. 수비를 포기했어, 그냥.
수비를 안 하지. 왜냐면 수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게 너무 빠르니까.
<laughs> 그치.
이거는,
자, 오랜만에 박수 나오는 선수 여러분들, 예, 오랜만에 진짜 박수 나오는 선수인데요.
퍼펙트.
백사십팔, 백사십구.
진짜 빠르다. 근데 제비가, 제비가 좀 약간 그 인게임에서 저런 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구현이 그 이게
저런 속력이 잘, 잘 보여요, 진짜.
음,
사실 키랑 이런 몸무게도 있고 그 다음에 스탯도 거기에다 드리블 스탯까지 높아버리니까 이게 다 맞는 것 같아, 아다리가.
네. 어, 다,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게임에서 진짜로.
그러니까 어.
제비는 제 개인 생각에 이제 톱도 좋은데 공미도 진짜 좋아요.
공미가 진짜 좋아.
공미가 진짜 좋아요. 연계가 깔끔해가지고 기가 막힙니다.
아,
특히 공미 쓰면은 헤딩 움직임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사람들이 공미 쓰면 좋을 거예요, 아마.
진, 인정. 진짜. 그래서 호날두, 톱, 아이고, 제비공미.
아.
그치.
이게 국룰.
점프 백사십일에다가 헤더 백삼십육이니까.
네, 제비가 좋은 게 공미 쓰면은 그 상대 수비를 좀 피해가요. 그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래도 양발이 슈팅도 좋으니까 중거리가 빵빵 쏘고.
아. 아무튼 진짜 너무 최고의 카드다. 예, 이 부분은 여러분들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보인다.
와, 이거는.